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모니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빅트랙 게이밍 모니터입니다. 저렴이 모니터로 막 쓰기 좋은 제품이고 화면 작아서 집중 잘 됩니다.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KOORUI 게이밍 모니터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게이밍 모니터로 G-Sync 지원하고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지원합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안됩니다. 삼 위는 주연테크 피벗 모니터입니다. 피벗 모니터로 큐에이치디로 화질 우수한 편이고 작업용으로 쓰기 좋으며 아이 케어 기능 지원합니다. 이 위는 MSI 포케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. 완성도 높은 모니터로 피벗 기능 지원하고 유에이치디 화질로 매우 우수하고 anti-glare 기능 지원합니다. 일 위는 LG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모니터로 작업용으로 쓰기 좋고 LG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반으로 나누어 더블 모니터로 사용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